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톨입니다. 자, 다시 돌아온 그땐 그랬지 시간입니다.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많이 기다리셨을 그 덱, 관통덱입니다. 신릴리아가 출시되고 일주일 뒤 바로 관통마멜이 출시가 됐었죠. 자, 그 당시 관통덱은 과연 지금도 먹힐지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덱 구성입니다. 관통마멜, 신릴리아, 코서, 서브는 속력 제리코입니다. 장비와 아티팩트 카드는 정규전이기 때문에 미적용입니다. 자, 음식은 관통 음식을 먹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관통덱 지금도 먹힐 수 있을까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일 라운드입니다. 자, 연옥반덱 시작부터 본, 근본, 근본덱 나와버렸네. 이거 이길 수 있나? 일단 부식이 연옥반덱 카운터가 아닐까 싶은데, 뭐 일단은 한번 해보겠습니다. 공부를 넣는 게 먼저이려나? 부식을 먹는 게 먼저이려나? 제가 봤을 때 약점 피해로 한 방에 못 잡으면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거든요. 에이아이면 상대할 만할 것 같은데, 일단은 필살기를 한번 모아볼게요. 자, 부식 넣어주고 도발을 쓰려나? 도발을 쓰려나? 도발 쓰면은 부식, 아 이거 필살기를 못 쓰는데 큰일 났죠? 코서가 죽기 전에 공불이라도 한번 날려주고 가야겠다. 그 다음에 힐을 한번 하겠습니다. 힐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부식이 사라지지 않나? 부식 피해가 있긴 있어야 되겠는데? 아, 부식 안 들어왔어요? 그래도 정 안되면 공불 넣고 때릴 수는 있어서. 와, 이거 죽겠는데? 빡세긴 하다. 고서 죽었죠? 이러면 부식패 들어올만 하나? 어, 부식 안 끝났어요. 자, 이성 부식이라 안 끝났죠? 자, 이러면 이걸로 얘를 잡아주면 일단 얘 필살기가 들어오기 때문에 필각 하나 해주고, 아, 릴리아 필살기를 만드는 게 좋으려나? 일단 관통 피해까지 날려보죠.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약점 피해인데 되지, 그치? 정규전이니까. 자, 이러면 더원 패가 받기 때문에 필각을 해주고, 어, 둘 다 받을 수 있었구나. 안 했으면은 위험했네. 생각보다 관통패가 그렇게 세게 들어가진 않아요.
어, 이거 이렇게 되면은 나도 위험한데? 일단은 트위고가 아니고 그리아무를 쓰는 방덱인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필살기를 못 막아요. 아, 그냥 릴리아 필살기를 준비할 걸 그랬네. 어허, 큰일 났네. 뭐 그래도 연옥반 잡은 걸로 만족을 해야겠죠? 아, 이러면 옆에까지 끝나겠죠? 그치. 아, 빡세네. 그래도 뭐 연옥반 잡았으니까. 자, 이 라운드는 투급 음식을 먹고 좀 진행을 해볼게요. 자, 일 라운드 때 선턴을 못 먹어가지고, 자, 연옥반을 잡기는 잡았는데 더원까지 처리를 못해서 좀 마무리가, 마무리가 안 됐네요. 자, 이 라운드는 과연 어떤 덱일지, 자, 봅시다. 자, 이 라운드는 자, 더원 류드실 덱인데? 자, 이거 그냥 오지게 찍힐 것 같죠? 투급 음식을 먹고도 선턴을 못 먹었어요. 어, 근데 류드실보다 투급이 낮은 게 릴리아밖에 없나봐요. 반각개성이 릴리아만 들어왔네. 할고 류드 더원. 자, 근본 덱이지 이거. 제가 봤을 때 릴리아는 이제 랭업에 두 방 맞으면 바로 죽을 것 같아요. 릴리아 죽으면 근데 관통덱 끝나지. 뭐야, 한 방이야? 새도 한 방에 가? 와, 이거는 경기 시작한 지 한 턴 만에 포기를 하고 <laughs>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와, 이거는 좀 심각한데? 자, 삼 라운드도 역시 일단 투급 음식을 먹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근데 방금 전에 반각 안 들어왔는데도 쇄도 한 방에 죽은 거는 조금 충격이네. 자, 삼 라운드는 어, 작날덱? 장날 쿄덱이네요? 이거 얼마 만에 만나보냐? 아무리 정규전이라도 이거 만나본 적이 거의 없었는데. 자, 일단은 부식이 들어오거든요. 저는 어, 간단하게 일단은 이렇게부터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불부터 넣고, 자, 무난한 선, 선 시작이죠. 관통이 이렇게 보면 참 세 보이는데 연옥반덱이나 저런 덱 만나면 왜 이렇게 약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지? 일단 점화 부식이라 아, 이거 두 대 맞으면 골로 갈 것 같거든요. 자, 중독이죠. 또 중독이에요. 마멜 패가 없기 때문에 이거는 릴리아 패를 좀 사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이거 정화로 안 풀리지 않나? 디버프 두 개면? 그치, 풀리진 않고 힐이라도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다시 풀피 채워놓고, 아니, 관통패 좀 나와라. 이거 뭐하는 짓이냐 도대체. 관통패가 안 나와. 자, 이거 골로 가나? 와, 이거 한 대 더 있으면 죽겠는데? 와, 진짜 빡세다. 아니, 이건 사실 패가 안 나온 것도 한몫 하는데 그래도 확실히 빡센 게 있긴 있네요. 일단 필견제는 되니까 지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필견제를 시켜놓고 다음 턴에 죽을 것 같은데 이거 내가 관통마멜 필살기를 준비를 해도 다음 턴에 끝날 것 같아요. 왠지 왠지 내가 이거 이게 쿄 한 대만 맞아도 죽을 것 같거든요. 쿄를 죽여야 되냐 장날을 죽여야 되냐가 관건인데 장날을 먼저 죽이는 게 맞겠죠? 사실 이 덱의 가장 큰 그게 고민이 그거야. 쿄를 먼저 죽이냐 장날을 먼저 죽이냐. 자, 이렇게 죽죠. 자, 마멜 죽었고. 자, 이렇게 되면은 마무리를 해야 되겠네요. 아, 근데 장날도 아직 보이긴 하는구나. 장날 덱을 거의 본 적이 없어가지고. 자, 그러면 요쯤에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빠른 포기. 자, 오늘도 뭐 후기를 말씀을 안 드릴 수는 없겠죠. 자, 사실 그래도 관통덱은 아직 한몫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뭐 패가 안 나온 부분도 조금 있기는 했지만 의외로 녹스카 덱보다 지금 나온 덱들한테 더 약한 모습을 보여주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뭐 결론은 관통덱은 대항전 말고는 쓰지 말자. 자, 지금까지 그땐 그랬지 관통덱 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토리였습니다.